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앤썬 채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준앤썬의 애니메이션 속 음식 따라잡기 컨텐츠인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놀랐습니다. 늘 만화를 보면서 아, 나도 먹고 싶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많이들 같은 생각을 하신 것 같아 무척 반가웠네요. 아무쪼록 오늘은 초제트에서 나왔던 음식을 만들어 볼 텐데요. 초제트 하면 딱 생각나는 그 음식! 서아진의 어머니께서 밥도 안 먹고 배틀하는 서아진을 위해 종종 만들어주셨던 음식이죠. 슈도 아주 맛있게 먹었던 그 음식! 바로바로 가츠샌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살짝 가츠샌드의 의미를 설명하자면 가츠샌드의 가츠는 승리를 뜻하는 가치와 비슷한 발음으로 승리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은 샌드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아진의 어머니께서 든든한 간식으로 주시면서도 그런 의미까지 포함해 서아진에게 만들어주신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뭔가 먹으면 힘이 팍팍 나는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아무튼 가츠샌드 만들기 난이도는 나폴리탄보다 쉬웠는데요. 딱 그림만 봐도 뭐 들어간 게 없죠? 돈가스, 식빵, 그리고 양상추 정도? 다른 레시피를 찾아봐도 거의 다 비슷했답니다. 아무튼 먼저 재료를 사러 마트로 갔는데요. 돈가스를 수제로 만들면 참 좋겠지만 간단하게 시중에 파는 돈가스를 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소스는 돈가스 소스가 필요한데요. 마요네즈는 그냥 같이 바르면 맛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양상추. 근데 요즘 정말 민트초코가 유행이긴 한가 보네요. 여기 민초파 계신가요? 그리고 그냥 가면 서운하죠? 과자를 하나 사줍니다. 저의 최애는 허니버터칩인데요. 오늘은 옆에 새로 나온 과자가 있는 것 같아서 화삭칩 샤워 어니언 맛을 구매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과자를 좋아하시나요? 아무튼 집으로 go go! 재료는 마요네즈, 돈가스 소스, 식빵, 양상추, 돈가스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재료 손질을 해줄 텐데요. 먼저 양상추를 두 입 정도 뜯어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리고 식빵 두 장을 꺼내서 식빵의 테두리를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망의 돈가스 튀기기. 여러분, 돈가스를 망하지 않고 튀기는 방법을 혹시 아시나요?
방법은 바로 조리법대로 하는 겁니다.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하면 중간은 간답니다. 아, 그리고 뜨거운 불은 위험하니 꼭꼭 어른과 함께 해주세요. 아무튼 팬에 열기가 느껴질 때까지 가열하고 시키는 대로 기름을 여섯 스푼 넣고 중불에서 사 분간 익혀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또 오 분 정도 앞뒤로 익혀주면 되는데요. 여기까지 딱 좋았는데 욕심부리다가 조금 탔네요. 여러분은 중간중간 타지 않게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잘 익혀준 돈가스를 이제 키친타올에 올려 기름을 살짝 빼주면 되는데요. 이제 거의 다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돈가스를 빵 위에 올려서 빵의 크기와 맞게 끝부분을 잘라주시는데요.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게 말이죠. 그리고 잘라준 빵에 소스를 발라줄 건데요. 저는 빵 한 면에는 마요네즈를 발라주었습니다. 그리고 돈가스에도 소스를 발라주세요. 자, 그리고 양상추도 식빵의 크기와 비슷하게 잘라주시고요. 식빵 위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돈가스를 올리고 나머지 한 면에도 소스를 발라주세요. 헐, 벌써 너무 맛있겠죠? 그리고 양상추를 넣고 식빵을 올려주면 끝! 자, 그리고 반을 갈라보면 헐, 대박! 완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우리가 만화에서만 보았던 서아진의 가츠샌드 완성입니다. 엄청 먹음직스럽죠? 자, 그럼 제가 우리 준앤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헐, 정말 맛있네요. 이름 때문인지 정말 힘이 쭉 나는 그냥 아주 맛있는 맛이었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보세요. 돈가스 튀기는 게 살짝 위험하니 꼭 어른과 함께 만드세요. 자, 그럼 준앤썬의 다음 애니메이션 음식 따라잡기는 무엇 하면 좋을까요? 준앤썬이 놓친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집에서 안전하고 시원하게 마지막 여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자, 오늘 이렇게 사... 엄마!